일하지 않고 의지도 없는 청년 무직자, 니트족이 대거 양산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통계청 조사 결과 학업이나 취업 준비 등의 활동 없이 단순히 쉬고 있는 청년이 두 달 연속 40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이들의 수도 줄어들면서 고용시장에 찬바람이 부는 모습입니다. 2030 세대 청년층의 쉬었음 인구는 지난 4월부터 5개월 연속 증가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쉬고 있는 2030 세대가 4050 세대보다 더 많은 건 관련 통계 작성을 시작한 뒤로 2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청년 무직자 인구가 증가하는 이례적인 현상에 당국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쉬었음은 구직활동을 하지 않는 비경제활동 인구 중에 육아, 가사, 재학, 수강, 연로, 심신장애 등 특별한 이유 없이 경제활동을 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들은 능력은 있어도 일을 할 의사가 없는 인구인데 30대만 보면 최근 10년 기준으로 가장 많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20대의 경우에도 코로나19로 고용 한파가 닥쳤던 지난 2020년 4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하였습니다. 통계청은 취업에서 탈락한 뒤 다시 구직활동이나 취업 준비를 하지 않고 쉬는 청년이 늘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체 연령층의 고용 호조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청년층의 고용 부진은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지난달 15에서 29세 청년층 취업자 수는 전년 동기 대비 10만 3천 명 감소해 10개월 연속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청년층 고용률은 47%로 전체 연령층 가운데 유일하게 1년 전보다 하락했습니다. 다만 통계청은 이렇게 쉬는 인구가 취업 포기로 직결되는 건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좋지 않은 신호인 건 명백합니다. 이렇게 막연히 일을 하지 않는 청년들이 느는 배경을 꼼꼼히 고민해야 합니다. 일단 청년층이 선호하는 좋은 일자리가 줄었다는 게 큽니다. 실제로 양질의 일자리로 꼽히는 상용직 청년 취업자는 1년 전보다 4만 5천 명 줄었습니다. 반면 지위가 불안정한 임시 일용직 청년 취업자는 2만 명 넘게 늘었습니다. 청년층이 선호했던 배달업이 최근 하락세를 보이는 영향도 있습니다. 수익이 줄어들자 배달을 그만두고 쉬는 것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적성과 전공에 맞는 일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직업 훈련을 강화하고 민간 주도의 고용지원 서비스 사업을 확대하는 적극적 고용정책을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기업의 일자리 창출력을 제고하고 노동시장의 과도한 진입 장벽을 해소해 일자리 문턱을 낮추는 조치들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취업을 하도록 유도하는 건 좋지만 전혀 취업할 마음이 없는 사람들을 금전적 지원해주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 교육부터 바꿔야 돼요. 펜 잡는 직업만이 최고라는 인식을 바꿔야 되고 기술직도 좋은 일자리라는 인식도 줘야 되고 그에 맞춰 중소기업들이 인식을 바꿀 수 있게 환경을 조정해야 됩니다. 20, 30년 전만 해도 신입받아서 키우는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기본 스펙 장벽이 생기고 즉시 투입 인력을 원하는 분위기라 2030들은 못 버틸 겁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